요즘 내 얼굴이 더럽다는 얘기가 많아서 작은 카메라로 진행하겠습니다. 나는 Joo Ho Min 씨가 뭘 잘못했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고 여론을 보면 Joo Ho Min 씨가 잘못했다고 나오더라고. 근데 나는 여기서 짚고 싶은 게 Joo Ho Min 씨가 잘못한 건 잘못한 거고, 그거를 가지고 막 뭐라고 하는 사람들, 나쁜 사람 취급하는 사람들이 나는 2차 범죄자라고 생각을 해. 너네들이 뭔데 Joo Ho Min 씨를 까는 거야? 응? 그건 모욕죄야. 무슨 인터넷 재판장이라도 되세요? 변호사들하고 검사, 판사 이런 법조인들이 해결할 문제지 너네들이 왈가왈부할 문제는 아니라고 봐. 도대체 왜 그러는 거지? 내가 예전부터 그랬는데 왜 짜증나게 허구한 날 인터넷에서 개 트롤질만 하고 다니는지 모르겠어 나는. 그러는 거 솔직히 범죄자들하고 다를 거 없어. 아니 난 진짜 존나 역겨운 게 막 남들 까고 다니면서 지는 정의로운 척 하는 거야. 내가 한 말은 다 맞아. 내가 저 사람을 깠으니까 나는 정의로운 사람이야. 너네들도 잘한 거 없어.